네, 설명하겠습니다. 조립제법입니다. 조립제법은 뭐냐면요, 나눗셈을 하는 방법이에요. 얘들아, 조립제법이 뭐라고요? 나눗셈을 하는 방법이요. 우리가 나눗셈을 하는 방법 중에 뭘 배웠냐면요, 세로식을 배웠어요. 맞습니까? 세로식으로 우리 나눗셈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세로식의 단점은 뭐냐면요, 귀찮아요. 맞습니까? 조금 귀찮잖아. 그지? 좀 귀찮아요. 그래서 뭔가 그 세로식을 매번 매번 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에 대한 고민을 옛날 사람들이 한 거야. 나는 안 했어. 알겠지? 옛날 사람들이 그런 고민을 한 거야. 그래서 특별히 나눗셈을 할 건데 나누는 식이 1차식이 되었을 때는 우리가 나눗셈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겠다라고 옛날 사람들이 얘기를 한 거지. 다시, 어떨 때 나눗셈을 쉽게 할 수 있다고요? 나누는 식이 몇 차식일 때?
1차식.
1차식일 때 나눗셈을 조금 쉽게 할 수 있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다시, 조립제법은 뭐냐면요, 나눗셈을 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어떤 나눗셈을 하는 방법이냐면요, 나누는 식이 1차식인 나눗셈을 할 때 이용할 수 있는 나눗셈의 방법이에요. 근데 특별히 조립제법은 1차식에서도 그냥 1차식은 안 돼. 뭐 어떤 1차식만 가능하냐면은 1차항의 계수가 1일 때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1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닐 때는 조립제법을 이용하고 나서 약간의 변형이 필요해요. 여기까지가 조립제법의 개념입니다. 조립제법은 뭐냐면요. 나누는 식이 x 계수가 1인 1차식일 때 나눗셈을 하는 방법, 걔를 조립제법이라고 합니다. 적어두세요. 조립제법에다가 거기 뭐 잘 나와 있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노란색 글씨로 적어두시고, 얘들아 조립제법이 뭐야? 라는 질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조립제법은 뭐냐면요, 나누는 식이 x 계수가 1인 어떤 1차식일 때 우리가 나눗셈을 하는 방법, 이거를 조립제법이라고 합니다. 괜찮습니까? 그냥 그렇대요. 그냥 그렇대요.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은 조립제법을 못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마치 인수분해를 못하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근데 조립제법이 뭔지 모르는 애들은 많아요. 마치 인수분해가 뭔지 모르는 애들이 많았던 것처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인수분해가 뭐였다고 심우가? 뭐였어 시연아? 여덟 글자.
곱으로 나타내는 거.
곱으로 나타내는 거 끝! 이게 인수분해란 말이야. 어렵지도 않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마찬가지 방식으로 조립제법이 뭐라고요?
나눗셈을 쉽게 하는 방법이에요. 어떨 때? 나누는 식이 x의 계수가 1일 때 나눗셈을 하는 방법이에요. 나누는 식이 x의 계수가 1일 때, x의 계수가 1인 1차식일 때 나눗셈을 하는 방법을 조립제법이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조립제법을 통해서 우리 나눗셈을 할 건데요. 조립제법은 그 구성하고 있는 식들의 계수만을 이용해서 나눗셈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를 왼쪽에다가 가장 먼저 씁니다. 뭐 한다고요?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를 왼쪽에다가 갖다 씁니다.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를 찾아야 돼. 봐봐. 나누는 식이 요거야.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는 몇이지? X는 2란 말이야. 그래서 그 2를 왼쪽 맨 위에다 이렇게 갖다 씁니다. 요 2의 의미가 뭐라고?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 뭐라고 민호야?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 뭐라고 민호야?
나누는 식을 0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드는 x. 뭐라고 하나?
X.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드는 x. 그거를 맨 왼쪽에다가 먼저 갖다 씁니다. 그 다음에 니은자를 갖다 쓰시면 돼요. 니은자를 이렇게 갖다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은 나누어지는 식의 계수를 쭉 나열하면 돼. 3차식이잖아. 그러면은 3차항의 계수, 2차항의 계수, 1차항의 계수, 빵차항의 계수 이런 식으로 쭉 갖다 쓰면 됩니다. 3차항의 계수 몇?
1
1. 2차항의 계수 몇?
0
0. 0 빼먹으면 안 돼. 0 빼먹으면 안 돼. 1차항의 계수 몇?
3
마이너스 3. 계수할 때는 부호도 같이 갖고 와야 되죠. 상수항 몇이죠? 빵차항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갖다 쓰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맨 왼쪽부터 시작합니다. 1 그대로 내려요. 여기 있는 거 그냥 그대로 내려. 그 다음 둘이 곱한 다음에 여기다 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둘이 더해요. 밑에다 뭐라 쓰면 돼? 2라고 씁니다. 다음 둘이 곱해서 여기다 써요. 몇이라고 써야 돼? 4라고 씁니다. 둘이 더해요. 몇이죠? 1이에요. 다시 둘이 곱해서 여기다 씁니다. 몇이죠? 2가 됩니다. 둘이 더해요. 여기 몇이죠? 1입니다. 이렇게 괄호 닫아요. 너가 나머지예요. 그리고 몫은 이만큼이 몫인데 앞에서부터 0차항, 1차항, 2차항의 계수야. 오케이? 그래서 몫은 어떻게 되냐면은 2차항의 계수 1, 그래서 x제곱, 1차항의 계수 2, 2x, 그리고 상수항 1, 그래서 몫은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몇이다? 나머지는 맨 오른쪽에 있던 너가 나머지가 됩니다. 이렇게. 좋습니까? 이게 조립제법이에요. 조립제법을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냥 하면 돼요. 네.
할 때 뭐 어떻게 곱하는 거예요?
아, 그냥 이렇게 내리고 얘랑 얘를 곱해서 여기다 써요.
아, 네.
그리고 둘이 더해요. 그리고 밑에 써요. 둘이 곱해서 여기다 써요. 둘이 더해요. 여기다 써요. 둘이 곱해서 여기다 써요. 둘이 더해요. 이렇게 써요. 됐죠? 네. 거기 써 있습니다. 8페이지 맨 아래에 써 있는 내용이거든요. 한번 잘 살펴보시고 했으니까 라센에서 잠깐 문제 몇 개 풀어보자.
그래야지 너희들이 감이 잡히니까. 몇 페이지냐면요, 27쪽입니다. 27쪽이에요. 27쪽 문제를 쭉 한번 풀어보세요. 27쪽이에요. 27쪽. 네, 제가 160번 먼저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미 했을 사람도 있을 테지만 할게요. 봐. 먼저 맨 왼쪽에다 뭐 갖다 써야 된다고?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드는 x를 갖다 써야 된다고. 몇을 갖다 써야 돼? x-3은 0 하면 x는 몇 나오죠? 3 나오죠? 그래서 3을 맨 왼쪽에다 갖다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니은자 이렇게 딱 쓴다고요. 맞습니까? 그 다음 여기다가 계수 순서대로 갖다 나열한다고요. 3차식이니까 3차 항계수 1, 2차 항계수 마이너스 2, 1차 항계수 1, 그리고 상수항 빵차 항계수 5 이렇게 갖다 쓴다고요. 그리고 내리고 둘이 곱하고 더하고 둘이 곱하고 더하고 둘이 곱하고 더하면은 이렇게 돼서 닫아지네요. 맞습니까? 그러면은 몫은 뭐가 되는 거야? 몫은 요거 3개가 되는 거야. 0차, 1차, 2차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4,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4. 그리고 나머지는 몇이 되는 겁니까? 나머지는 17이 되는 거지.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됐어요? 요것도 빨리 해볼게요. 빨리 해볼게요. 맨 왼쪽에다가 뭐 갖다 써야 돼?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를 갖다 써야 됩니다. 나누는 식이 x 플러스 1이에요. 걔는 0 하면은 x는 몇 되죠? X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마이너스 1을 맨 왼쪽에 갖다 쓰는 거야. 그 다음에 계수들 쭉 갖다 나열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1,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1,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제곱병 내리면은 1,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1, 둘이 더하면은 0, 둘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1, 둘이 더하면은 마이너스 5, 둘이 곱하면은 5네요. 둘이 더하면은 마이너스 3.
0 아니에요?
이렇게. 왜요?
저기 마이너스 1, 1 저기 그 0이랑 곱할 때
0이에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다시. 둘이 곱하면은 0, 둘이 더하면은 마이너스 4가 되네요. 다시 둘이 곱하면은 4가 되고요. 둘이 더하면은 마이너스 4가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은 몫은 어떻게 되냐면요. 몫은 0차 항, 1차 항, 2차 항이야. x제곱 넌 없고 마이너스 4. 그래서 몫은 x제곱 마이너스 4가 될 거고요. 나머지는 몇이 되는 거야? 나머지는 그렇게 마이너스 4가 된다.
알겠어.
이렇게 해주면 돼. 네, 하겠습니다. 162번입니다. 나눗셈이에요. 그러면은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를 왼쪽에다 써야 돼요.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는 2가 되네요. 4차식이니까 4, 3, 2, 1, 0. 4차 항의 계수 3, 1, 3차 항의 계수 1, 2차 항의 계수 마이너스 3, 1차 항의 계수 마이너스 1, 상수항 5 이렇게 갖다 쓰면 됩니다. 내리고 곱하고 내리고 둘이 더한 거지. 곱하고 내리면은 이렇게 둘이 곱하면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상해? 21 둘이 곱하면은 42, 둘이 더하면 47 이렇게 나오네요.
맞아. 그래서 몫은 어떻게 되죠? 몫은 1, 0차, 1차, 2차, 3차야. 여기가 3이라서 3차가 아니라 0, 1, 2, 3 순서입니다. 그래서 몫은 3x 세제곱 더하기 7x제곱 더하기 11x 더하기 21 이렇게 쓰면 몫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47이 되는 겁니다. 나머지가 숫자로만 나오는 이유는 나누는 식이 몇 차니까? 나누는 식이 1차니까 나머지는 어떻게 돼야 돼? 0차가 돼야 돼. 그래서 상수가 나오는 겁니다. 맞습니까? 163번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는 몇이지요? 마이너스 3입니다. 마이너스 3 딱 쓰고 니은자 쓴 다음에 너 계수들 갖다 써야 돼. 3차, 2차, 1차, 0차 순으로 3차 항의 계수 1, 2차 항의 계수는 빼먹으면 안 돼요. 0입니다. 그 다음 1차 항 계수는 마이너스 3 그리고 상수항이 2가 되죠. 그러면 스륵 내려가면서 합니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둘이 곱해서 9. 맞죠? 9. 둘이 더해서 6이고요. 글씨가 이상해. 6이고요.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18. 둘이 더하면은 마이너스 16. 이렇게 닫아주면은 너가 나머지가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몫은 어떻게 되죠? 몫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 되고요. 나머지는 마이너스 16이 된답니다. 합시다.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가 몇이니?
2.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왼쪽에다가 2분의 1을 갖다 써야 돼요. 그리고 니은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하면 돼. 2, 5, 마이너스 3, 1 이 순서로 쓰시고 내려가면서 하면 됩니다. 2 내려오시고 둘이 곱하면 몇이죠? 1이니까 여기다 1 들어가죠. 둘이 더하면은 6이 됩니다. 둘이 곱하면은 3이 돼요. 둘이 더하면은 0이 됩니다. 둘이 곱하면은 0이 되고요. 둘이 더하면은 1이 돼요. 일부러 문제 이렇게 만들었나 봐. 좀 예쁘게 떨어지도록. 맞습니까? 그럼 몫은 어떻게 되는 거야? 0차, 1차, 2차야. 그래서 몫은 2x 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0은 안 써도 되겠죠? 이게 몫이 될 거고요. 나머지는 몇이다? 1이다. 1이다. 이렇게. 괜찮지요? 앞에 봅니다. 저는 이 나눗셈을 조립제법을 활용하여 할 예정이에요. 근데 조립제법이라는 것은 1차 항의 계수, x의 계수가 1일 때만 이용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1차 항의 계수가 1이 아닐 때는 일단 조립제법을 이용하고 나서 약간의 변형이 필요하다라는 게 개념입니다. 선생님, 변형할 거면 뭐하러 그냥 이렇게 하죠? 그냥 나눗셈 하면 안 될까요? 세로식 하면 안 될까요? 그러면 안 돼. 알지? 요 변형하는 것 또한 어떤 개념으로서 너희들이 어떤 사고력을 늘려가는 데 도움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당연히 요거 그대로 연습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용은 똑같아. 어떻게 하냐면은 맨 왼쪽에다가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를 쓰는 건 똑같아요. 그럼 2x-1을 0 만드는 x는 몇이죠?
2분의 1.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2분의 1을 왼쪽에 놓는 것이 일단 스타트긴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전에 한 것처럼 똑같이 그냥 하면 되거든. 스륵 어떻게 된다? 2, 마이너스 3, 1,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돼요. 그대로 할게요. 2 내려오고 1, 마이너스 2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1, 둘이 더하면은 0이 되고요. 둘이 곱하면 0이 돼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봐봐, 집중. 한번 읽어볼까? 이 조립제법은 어떤 조립제법이지? 라고 했을 때 ax 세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플러스 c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를 누구로 나눴어? x 마이너스 p로 나눴어. 그때 몫이 mx 제곱 더하기 nx 더하기 s 그리고 나머지가 r이 되는 조립제법이야. 뭔 말인지 납득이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조립제법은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 요거를 뭐로 나누는 나눗셈이야? x 마이너스 p로 나누는 나눗셈이야. 맞아요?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된 거야? Mx 제곱 더하기 nx 플러스 s가 됐고요. 그리고 나머지가 r이 된 상황이라고요. 납득이 됩니까? 우리가 방금 전에 배운 내용은 뭐였냐면은 이런 식의 나눗셈이 나오면 이렇게 조립제법 해요. 이런 개념을 배웠어. 맞니? 그러니까 이런 식의 나눗셈이 나오면, 어떤 식의 나눗셈이 나오면은 나누는 식의 x의 계수가 1인 1차식으로 나누는 나눗셈 같은 경우에는 조립제법으로 할 수 있어 라는 게 개념이었단 말이야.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우리는 항상 수학에서 방향성이 중요하다고. 어떤 조립제법이 나왔어. 그럼 그 조립제법을 이렇게 나눗셈으로 바꿀 줄도 알아야 돼. 뭔 말인지 알아듣겠니? 뭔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바라바라바라밤. 그러면은 이 조립제법은 뭐 나누기 뭐의 나눗셈이냐고. 조립제법이냐고. 뭐 나누기 뭐를 한 거냐고. 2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을 몇으로 나눈 거야 얘는? 얘는 뭐로 나눈 거야? 몇으로 나눈 조립제법이에요?
2x 마이너스
가 아니라고.
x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눈 나눗셈이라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나는 지금 2x-1로 나눈 나눗셈을 할 건데 그거를 지금 x-2분의 1로 나눈 나눗셈을 적당히 변형해서 답을 내겠다, 그런 계획인 거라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거기서 2x-1이 나오면 안 되는 거야. 알지? 그게 개념이라고. 얘는 누구로 나눈 나눗셈이라고? x-2분의 1로 나눈 나눗셈이라고요. 맞습니까? 너는 x-2분의 1로 나누면 몫이 몇이라고 읽을 수 있어? 몫이 2x 제곱 마이너스 2x라고 읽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가 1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이게 나눗셈에 대한 등식, 검산식이지. 납득이 되어요? 안 되어요? 됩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맞아요. 뻔뻔하네. 나한테 하는 얘기지. 맞죠? 마이너스 1이 맞습니다. 네. 그런데 나는 2x-1로 만들고 싶단 말이야. 그런 변형은 지난 시간부터 우리가 계속 연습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다가 내가 몇을 곱해주면 돼? 2를 곱해주면 돼. 근데 내 맘대로 2 곱하면 돼? 안 돼? 안 돼. 1을 곱해야 돼. 1을 어떻게 곱할 거야? 2 곱하기 2분의 1을 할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너에 대한 변형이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2 곱하기 2분의 1 그리고 뒤에 곱하기 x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2x 제곱 마이너스 2x 그리고 빼기 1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여기 빼기 1의 변화 생겨 안 생겨? 안 생겨. 그냥 여기 곱셈만 조금 바뀌는 거야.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라 했어? 곱셈의 순서를 조금 바꿔주라고 했죠. 어떻게 바꿔줄 거야? 난 이렇게 바꿔줄 예정이야. 2랑 x 마이너스 2분의 1 한 몸으로 만들래. 그래서 2 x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랑 너 한 몸으로 만들래. 2분의 1 2x 제곱 마이너스 2x 그리고 뒤에 빼기 1은 변화 안 생겨요. 맞습니까? 납득이 돼요?
네.
그러면은 너는 어떻게 된다? 둘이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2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둘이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즉 x제곱 마이너스 x가 됩니다. 빼기 1이 됩니다. 시작을 어디서 했어? 여기서 했어. 읽자. 너는 누구로 나눴을 때?
2x 마이너스 1
몫이 뭐가 되고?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나머지가 뭐가 된다? 그래서 몫은 몇이다? x제곱 마이너스 x가 되고요. 나머지는 몇이 된다?
마이너스 1.
나머지는 마이너스 1이 된다.
지울게. 지울게. 봐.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하면은 여기다가 곱하기 2분의 1 하자. 그럼 둘이 곱하면 몇이야? 1이니까 뒤에 건 그냥 놔두자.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다 곱하기 2 하면은 2x 마이너스 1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그냥 처리하자 이렇게 얘기하거든? 괜찮아요? 근데 지금 요 과정에는 약간 그 과정이 많이 생략됐잖아, 그지? 자리 바꾸고 그런 과정들이 많이 생략됐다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 거야. 훨씬 깔끔하지? 식 자체는 훨씬 깔끔하잖아, 그지? 맞아요? 아, 내가 할게. 그냥. 자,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를 일단 왼쪽에다 갖다 쓸 겁니다. 몇을 갖다 써야 돼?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왜?
맞아요. 마이너스 2분의 1을 갖다 써야 돼요. 쌤이 쳐다보면 약간 부담스러워? 압박감을 느껴?
아니, 갑자기 물어보시길래.
그냥 모두에게 물어봤는데 시무기를 봤을 뿐이야. <laughs> 오케이. 니은자 쓰고 뭐 갖다 써야 돼? 3차, 2차, 1차 상수의 순으로 마이너스 4, 6, 0, 5의 순서로 갖다 쓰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스륵 내려요. 마이너스 4. 둘이 곱하면 몇이죠? 2가 되네요. 둘이 더하면은 8이 되고요. 둘이 곱하면 몇이죠? 마이너스 4가 되네요. 내려오면은 마이너스 4가 되고요. 둘이 곱하면은 2가 됩니다. 내려와서 7이라고 갖다 쓸 수 있어요. 한 번만 더 질문할게. 얘는 마이너스 4x 세제곱 더하기 6x 제곱 더하기 5를 몇으로 나눈 나눗셈이야?
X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1로 <laughs> 나눈 나눗셈이야. 잘했어, 잘했어. X 플러스 2분의 1로 나눈 나눗셈이야. 맞니? 그래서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어. 마이너스 4x 세제곱 더하기 6x 제곱 1차항은 없고 더하기 5. 얘를 몇으로 나눴다고? X 플러스 2분의 1로 나눴다고요. 그때 몫이 뭐가 된다는 거야? 이만큼이 몫이 된다는 거야. 몫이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4x 제곱 더하기 8x 빼기 4가 된다는 거야.
왜 x 플러스 2분의 1이요?
네, x 플러스 2분의 1이요.
그래요?
그쵸? X 플러스 2분의 1을 0 만드는 x는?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1.
아, 이제 아.
오, 그렇구나. 됩니까? 그리고 나머지 플러스 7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근데 얘를 2x 플러스 1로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여기다가 곱하기 2 하시라고요. 그럼 여기다가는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된다고요. 맞니? 밑에 줄 쓸 필요도 없어요. 그냥 바로 몫을 얘기합시다. 몫은 뭐가 되죠? 요만큼이 되죠. 몇이 되지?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가 되죠? 나머지는 7이 됩니다. 이렇게.
납득이 됩니까? 안 됩니까? 괜찮은 것 같아?
네.
그래도 꽤나 친절하게 가고 있습니다. 갈게요. 167번. 왼쪽에다가 뭐부터 갖다 써야 돼? 나누는 식을 0 만드는 x. 몇을 갖다 써야 돼요? 3분의 1을 갖다 써야겠습니다. 맞습니까? 스르뿅. 그리고 순서대로 갖다 적을게요. 3, 5, 1, 마이너스 2네요. 얘는 빈 거 없죠. 내립니다. 3 내려오고요. 여기 1 되네요. 곱해서 6 되고요. 곱해서 2가 되네요. 곱하면 더하면 3이고요. 곱하면은 1 되네요. 몇이 내려오죠? 마이너스 1 내려오죠. 맞아요? 그럼 얘는 몇으로 나눈 나눗셈이지?
X 마이너스 3분의 1.
그지? x 마이너스 3분의 1로 나눈 나눗셈이란 말이야. 그래서 3x 세제곱 더하기 5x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 얘를 x 마이너스 3분의 1로 나눴을 때 몫이 3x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3이 되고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라고 읽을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3x 마이너스 1로 나눈 게 원하잖아. 그럼 여기다 몇을 곱해줘야 돼? 곱하기 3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몇을 해줘야 돼? 곱하기 3분의 1을 해줘야 되는 거야. 맞습니까? 그럼 몫이 뭐가 되는 거야? 몫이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2x 더하기 1, 이게 몫이 될 거고요. 나머지는 변함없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지. 간단합니까? 요것도 마무리할게요. 왼쪽에다가 몇을 갖다 써야 되니? 왼쪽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3을 갖다 써야 돼요. 스륵 뿅 파. 얘는 4제곱 써야 되구나. 4 세제곱 마이너스 1 제곱 5 마이너스 아니 1제곱 마이너스 2 상수항 0까지 빼먹으면 안 돼요. 0 빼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 아까 그 얘기였죠. 상수항 0 빼먹으면 안 돼요. 좋습니까? 그냥 하면 돼. 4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3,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4, 둘이 곱하면은 3, 둘이 더하면은 8, 둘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6이니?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8, 둘이 곱하면은 6 나오니? 맞아요? 여기 6 이렇게 써. 맞습니까? 그럼 얘는 몇으로 나눈 나눗셈이냐면 x 플러스 4분의 3으로 나눈 나눗셈이에요. 누구를요? 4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5x 제곱 마이너스 2x를요. 누구로? x 플러스 4분의 3으로 나눈 나눗셈입니다. 몫이 뭐가 되는 거냐면요. 봐봐. 0차, 1차, 2차, 3차예요. 3차입니다. 3차. 그래서 얘는 뭐라고 써야 돼? 4x 세제곱 마이너스 4x 제곱 더하기 8x 마이너스 8이라고 쓰셔야 되고요. 더하기 6 쓰면 되겠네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4x 플러스 3으로 나눈 나눗셈을 원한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 몇을 곱해야 돼? 여기다 4를 곱해야 돼. 그럼 여기다가 몇을 곱해줘야 돼? 곱하기 4분의 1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럼 몫이 뭐가 되죠?
몫은 여기다가 4분의 1 곱한 x 세제곱 마이너스 x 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나머지는 변함없이 6이 된다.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립제법. 조립제법 하는 건 안 어렵죠? 하는 거 안 어렵습니다. 맞죠? 그냥 하면 돼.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뭐만 까먹어? 하는 방법은 안 까먹어. 근데 뭘 까먹어? 조립제법이 뭐였지? 를 까먹어. 조립제법이 뭐였는지 까먹지 말자고요. 조립제법은 뭐야? 나눗셈을 하는 방법입니다. 특별히 어떨 때에 나눗셈을 하는 방법이야? X의 계수가 1인 1차식으로 나누는 나눗셈을 할 때 하는 나누는 방법이에요. 맞습니까? 그러면은 x의 계수가 1이 아닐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약간의 식의 변형이 필요해요. 여기까지가 조립제법의 개념. 좋습니까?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